주먹 맞추는 콩 놔야지. 남의 말투는 안 되고. 자, 보면은, 자, 잘 봐볼래? 얼굴을 때릴 거야. 때리는데, 얼굴 때릴 때 옆에 여기 붙어 있으면 돼. 그러니까 가드 해봐.
그냥 여기 와.
가드 하면은 여기 가서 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때리는 거야.
와, 왜 이렇게 잘
대신에, 자, 봐봐. 이렇게 넘어가면
나 원래 땡겼거든.
크로스 넘어가야 돼. 훅을 봐야 돼. 훅으로. 훅이 많이 훅이 되니까.
이게 잘 거지.
절대 이렇게 때리지. 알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이 앞손 같이 계속 그러니까 맞불로 하래, 맞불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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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하면 여기가 바뀌지. 다리 붙이는 거 보이지?
어이, 앞손이 안 나오니까 그래.
그렇다고 주먹 도망가면 안 된다.
앞손.
말하고야.
자, 그래, 가드 올려봐.
그건 결론이야.
그리고 때릴 때는 어디 때리냐? 자, 보면 여기 벨트라인 있지? 가드라인 있지? 여기. 가드라인 윗부분까지 때리는 거야.
옳지. 앞손 같이 내줘, 같이, 같이.
그러니까 당연히 벨트라인 바깥에서 때리고.
앞손 같이 내줘. 그래 당겨주는 거.
절대 안 돼. 그리고 여기서 향하면 안 되고, 당연히 맞으면 안 되고.
갑자기 가면
그리고 때릴 때 항상 주목해봐.
옳지.
여기 때리는 거야.
앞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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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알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때리거나, 막 붙어보거나, 말씀 치거나, 하고 치거나 이러면 안 된다.
좌우로 움직여, 좌우로. 좌우로 움직인다. 옳지. 옳지.
알지?
뭘 올려?
그리고 얘들아, 원투밖에 아직 안 배웠잖아. 그때 이렇게 막 훅도 있고 어퍼도 있고
아, 영상? 너 고기 같은
옳지. 앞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거야.
앞손, 앞손으로.
팔도 안 배웠다고 안 하지 말고.
지그재그로 움직여, 지그재그로 치우야.
너
옳지. 옳지. 그렇지, 그렇지.
아니, 아니, 저만 좋아.
그러면서 잡혀가야 돼. 네.
나 안 봤어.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해야 돼.
자, 게임 하면은 서로 인사를 딱 하고 거기 인사를 하는 거야.
어이, 어이,
힘들죠.
가드 하면.
어이야.
가드를 하면은 얼마나 좋아. 서로 딱 붙여야 돼. 벌어지면 가드 안 한다. 그리고 헤드기어 했잖아. 가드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헤드기어를 쓰면 벌어지잖아.
와, 너무
이렇게 되는 거야. 그게 아니라 헤드기어를 딱 해야 돼.
날개 날개.
맞지? 잡았을 때. 서로 보려고 막 이렇게 턱 이건 아니야. 항상 봤을 때 여기 바닥을 보는 거야.
우준이 같은
그리고 바닥 보면 바닥 알아서 가고 봤을 때.
옳지, 그렇지.
그리고 뚱뚱하지 말고, 알지?
앞손 늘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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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바로 때리는 다 말린 거야. 알았어, 그래. 자, 시작할게. 자, 시작.
손 당겨주고. 그렇지.
얘들아, 넓으니까 많이 움직여, 많이.
계속, 계속 침착하게.
잽을 많이 날려야 된다, 잽. 맞추는 잽이 아니야. 못 오게 견제하는 잽이야.
스파, 스파, 스파.
견제하면서 툭가리.
지우야, 기다리잖아.
그렇지. 휘두르지 말고 그대로 딱 잡고.
나오면 바로 가야 돼. 옳지. 그렇지.
피할 수 있으면 피해보고 다 해봐, 그냥 하고 싶은 거.
그렇지, 그렇지. 어이야. 그렇지. 좌우로 흔들어주고, 좌우로 흔들어주고, 좌우로 흔들어주고.
그렇지. 우리 체크 차이가 좀 나니까 조금만 살살 해줘.
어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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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풀린다. 어이. 그렇지. 어이야. 어이야. 다시.
벨트 차이가
어이야.
리듬 좀만 빨리. 상대가 잽 계속 던지잖아. 잽 계속 던져야지. 맞춰, 옳지, 가운데 던져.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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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야. 어이야.
아, 피하고 하잖아.
어이야.
피할 수 있는 거 봐.
뭐야, 이거. 오, 잘했어. 아주 멋있었어.
야, 혼자 나 먼저.
잽, 잽, 투. 한 개로 끝나면 절대 못 맞춰.
지우야, 그게 아니라 지그재그로 움직여, 앞에서만 이러고 있으니까 지금 이게 똑같잖아.
옳지. 연타 연타 딱 끝나고 피하는 거 하든가.
관장님, 이거 지금 끊으면 안 되죠?
안 돼. 이게 라운드 끝나고.
그 왼손 가드 조금만 더 하자. 잠깐만,
몸 자체를 빠졌다가 들어왔다 빠졌다 들어왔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리고 하다가 아프거나 뭐 돌아가거나 모자라서 한 번씩 말해.
이게 아니라
알지? 그대로 억지로 버티지 말고.
이렇게.
시작. 잽부터 시작해.
몸이 너가 생각보다 몸이 시간이 많이 걸려.
잽부터. 가만히 있다 보면 각이 안 나와.
근데 앞에서 똑같이 이렇게 해버리면은 안 된다고.
내가 각을 만들어줘야 돼. 잽부터. 그렇지.
몸 자체가 네가 맞아.
투 주고 쓰리까지. 가드 좋다. 그렇지. 그렇지.
주라이
어이구, 조심하고. 때리고 가드까지 해줘야 돼. 아까 잘하더만. 좋아. 자, 시작. 자, 고민하지 말고 잘하고 있어. 옳지, 가드. 나와야지, 나와야지. 가드 움직여야지. 잽부터 잽부터.
준비하고.
월요일 날 수요일에 스파링 하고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금요일이 체육훈련이에요.
다리가 가만히 있으면 샌드백 되는 거야.
시작.
계속 리듬 타면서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좋다. 잽을 치면서 잽을 머리로 가지고 끝까지.
옳지, 옳지, 옳지.
그렇지. 빼주고, 내 거리를 재고.
그렇지, 그렇지.
예, 옳지. 쭉. 쭉 후까지, 후까지 나와줄 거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왜?
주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맞아서?
옳지. 옳지. 계속 잡아가면 뚫려.
아, 너무 맞아서.
옳지.
예, 지금 때려야지, 아픈다.
사이드로. 정면으로 잡으려고 하지 말고 사이드로.
가드.
옳지. 다시 한 번 더. 지그재그. 그렇지. 둘. 다시 한 번 더.
어우,
다시, 다시, 다시. 옳지, 옳지. 예.
세진다, 세진다, 세진다. 살살. 그렇지.
들어가면서 사이드로. 들어가면서 사이드로. 다시, 다시, 다시.
잽을 넣어줘, 잽을. 몸 몸에 잽을 막아버리는 거야. 하다가 이거 원투 들어갈 준비하고.
주야, 옆으로 나와, 옆으로. 사이드로 바로 나와. 그렇지.
네, 잽을 먼저 할 수 있게 먼저.
옳지, 옳지. 그렇게 빠져나와야지.
하다. 그렇지. 오케이. 상대 몸을 아프게 가다가 안 거리고 때려버리고 잽부터 싸움이야.
오야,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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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각도 주면서, 각도 주면서, 각도 주면서.
그리고 봐봐, 보면은 잽으로 거리를 재면서 상대 들어올 때 잽으로 밀어주고 하다가 거리 잡고 원투 때려주고 압박을 가해주는 거야, 알지? 가만히 보고만 있으면 각이 안 나와. 내가 각을 만들어주는 거야. 그리고 막 위아래 나를 때려야 돼, 알지?
옳지. 예.
왼손 아프니까 가드 내려와줘. 내가 아니 힘들어. 그냥 가드 내리면 힘들어. 그냥 피해. 시작. 고비하면서 이긴다. 그냥 니도 힘들어.
옳지, 옳지, 옳지.
하고 시작.
그렇지.
잽으로 거리를 재면서 다리를 움직여야 돼.
연결해보자. 세 개, 네 개. 세 개, 연결해보자.
멀리서 하지 말고 잽을 내줘야 돼. 멀리서. 그렇지. 그래 니가 거리가 잡혔지. 하다가 들어갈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하고 빼주고. 내 거 하고 빼주면 돼. 들어갈 때 가드 올리고. 너무 가까이 안 들어도 되겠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주고 나오고, 주고 나오고.
원투 안 해도 돼. 그냥 투만 때려도 돼.
그렇지.
그냥 투부터. 원투 안 해도 된다. 그냥 투부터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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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왼손 가드 조금만 더 가자.
배 조심해, 배.
투, 그렇지.
손 주고 셀카에 나오면 이렇게 쭉 빼. 와, 가드 좋다. 너무 크게 들어오니까 상대가 못 피하잖아. 내가 가드에서 가드 모으고 나오라 했지?
그렇죠.
어디 따라가? 그렇지.
어이, 어이, 어이.
때려 던져줘야지 내가 거리가 어딘지 알아. 그럼 상대가 못 들어와.
또 당겨.
퍽퍽 쳐. 맞추는 셈이 아니야. 그냥 쳐. 쳐.
됐다.
들어가야지.